안녕 고기들. 저는 아침부터 촬영을 간단하게 하고 왔고, 강남에서 촬영했었어가지고 오빠가 아침부터 저 데려다 줬단 말이에요. 바이크 타고. 근데 같이 온 김에 성수 넘어가야 되는데 가기 전에 가로수길에 필라델피아라는 데 왔는데, 여기 그 필라델피아 치즈스테이크 샌드위치 있잖아요. 그거 파는 데거든요. 저희가 원래부터 먹고 싶던 염원했던 곳인데 가로수길이라서 올 일이 없었어요. 드디어 왔답니다. 짜란! 맛있겠다. 멋있어, 멋있어. 어떠세요? 맛있어? <laughs>
와.
맛있어? 그때 그 연남에서보다 먹은 거 훨씬 맛있지?
아, 응. 진짜 개미쳤어.
<laughs>
안에 부분이 치즈가 있거든? 거기가 개녹진하고, 겉엔 고기 맛이야.
음. 연남이랑 비교가 안 된다. 진짜 맛있다. 치즈버거 먹고 싶을 때는 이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
어.
내가 원하는 치즈버거 맛이야. 난 타바스코 뿌렸어.
어디가 어디가?
음.
음.
괜찮아? 그리고 성수 넘어왔어요. 성수에 오늘 무슨 할리 커스텀 전시? 그거 한다 그래서 오빠가 보고 싶어 해가지고, 그리고 아는 형도 거기에 참가하셔가지고 구경하러 갑니다. Ride Hard custom bike show.
재밌겠다. 오.
오, 멋있어.
근데 너무 큰데?
어, 크다. 이거 좀 작은 거 써야 되나봐.
옆은 괜찮은데 앞이 좀 웃긴 거야.
네?
옆은 이쁜데 안에 이게
이 머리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 부딪히는 데 많거든요.
그래서 선글라스 껴주다
안녕 꼬기들. Hi. <laughs> 저는 오늘 촬영을 하고 지금 들어왔는데 성수동에서 촬영이 있었어요. 근데도 제가 성수동에서 맛있는 걸 안 사고 랜디스를 갔다 왔어요. 사실은 옛날에 애플 프리터랑 크론딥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걸 다시 먹고 싶었는데 아니 없더라고요. 일찍 안 가면은 그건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품절됐어요. 그리고 버터 크럼블 그것도. 그래서 그냥 있는 거 사왔어요. 잘라가지고 먹어볼게요. 오빠랑도 먹어야 되니까.
우유. 일단 제일 만만한 코코넛 도넛? 이거 말고 버터 크럼블이 먹고 싶었던 건데 없어가지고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 카페 가서 혼자 커피도 먹고 그러고 싶었는데 일단 이걸 사야 됐고 이걸 사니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집에 와야 했어요. 아, 다음은 퍽퍽한 시나몬 크럼블 케이크? 제가 시나몬도 좋아하고 이런 퍽퍽한 케이크류를 좋아하거든요. 약간 포근포근한 그런 퍽퍽 빵 재질? 음. 생각보다 시나몬이 덜 시나몬이야. 애플 후리터랑 크런디가 없어서 이 시나몬 롤이라도 사왔어요. 제일 절여진 것 같은 애는 얘밖에 없었어가지고. 음. 음. 사실 그 크롬디의 페스츄리 맛이 먹고 싶긴 했는데. 그리고 진짜 개신기한 거. 아, 보여주고 싶은데? 이 포테이토 후리터가 있더라고요. 애플 후리터가 없어서 이거라도 그냥 사왔는데, 어씨, 안 보이죠? 근데 이게 시즈닝이 있어가지고 들 수가 없어요. 와, 맛있을 것 같아. 그 애플 후리터의 그 딱딱하게 설탕에 절여진 그게 있거든요? 아, 그 식감이야 지금. 후리터는 후리터니까 바삭한 이 설탕 느낌. 응? 뭐야? 이게 시즈닝이 있어요. 완전 그냥 치즈맛 양념 감자야. 음, 그래서 도넛을 먹는 느낌은 없는 것 같은데 확실히 설탕이 튀겨지고 바삭한 이 느낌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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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후리터 느낌 너무 좋아. 너무 무슨 패스트푸드점에서 먹을 것 같은 맛이에요. 근데 맛있어. 뭐야? 감튀랑 빵이랑 맛있어. 오늘 내가 일 등이야 그래도. 전 여기까지 먹고 좀 이따 오빠랑 또 먹을게요.
저는 지금 전시를 보러 가고 있어요. 만지 쇼 했잖아요. 전시도 하신다고 해가지고 퇴근하고 지금 가고 있어요. 한 끼도 못 먹고 지금 가는 거라 너무 목마르고 배고프고 미쳐버릴 것 같아요. 다 온 것 같아요. 우와,
고마워, 고마워.
도착했어요. 음. 아, 여기 이런 데가 있었네. 걷기 되게 잘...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laughs> 짜라라라. 어머, 어머, 어머. 여기 다 넘버가 있구나. 이렇게 자수도 있고 그림도 있네. 너무 신기하다. 어, 이 친구가 number one이네요. Number one. 이게 저희 쇼 때 했던 옷인데 이렇게 그림까지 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그치? 어, 그럼 나인데? 어. 어머, 나 뛰어가는 거 나왔네. 어머, 이게 뭐야? 네. 어, 저희 사진 처음 봐요. 우와. 네, 어, 주연 언니랑 같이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 화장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쇼도 끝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쇼도 준비하시고 이것도 하시느라 진짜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이 디테일이 이거 하나 다 그려야 한단 말이지. 어떻게 이렇게 다 그렸을까요? 한때는 저도 제가 미술을 되게 잘한다 생각했었거든요. 제가 초등이 어? 어디야? 우와. 방명록이 있대요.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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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우리 서로 사인해야지.
방명록 남기기.
내가 보내줄게요.
<laughs> 요새도 좋네요. 만지, 사리. 아니, 아무튼 그래서 저도 미술에 되게 재능이 있는 줄 알았던 때가 있답니다. 초등학교 때? 너무 그때 잠깐 하고 이어나가지 못해서 그냥 아직 욕구만 있어. 다 봤는데 저밖에 없어가지고 집에 가도 될까요?
해주셔서 제가 너무 놀랍고 지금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것 같아요.
휴, 나왔다. 자연스럽게 나왔습니다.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꼬기들, 저는 아까 집에 와가지고 오빠도 퇴근해서 왔고요. 저희가 오늘 저녁에 길거리 토스트 해먹기로 했거든요. 집에 양배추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거 길거리 토스트 해먹으려고 지금 식빵이랑 뭐 케첩도 없어서 케첩 사러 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짜잔, 완성입니다. 오빠가 만들어줬는데 계란이 거의 빵 두께야. 일 대 일 대 일이야. 그치? 완전 짱이다. 자기는 탄 거 먹고 난 예쁜 거 주는 나람. 개 크네. <laughs> 식빵 하나 먹지도 못했어. 음.
Catch me, love me.
아무것도 안 먹은 것 같아 보이죠?
새로운 시즌을 여러분들 찾아뵙게 됐는데
아니 근데 저희가 시즌 투 올 수 있었던 건 시즌 원에 지국씨.
네. 음,
지국씨 얘기 안 하면 좀 섭섭하죠.
같은 말을 하시네. 마이크 박 씨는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세요?
사실 본인에게 공개 연애를 하게 됐지만은 문자로 보내주세요.
마이크 박. 전까지.
네. 더욱더 새롭게 재단장한 미스터리 러브 리얼리티.
저런 데 가면 없던 사랑도 생겨요.
어, 잠깐만, 지금 발부터 보이는데 아마 아, 지천지 씨.
와, 이름도 세다.
지천지 씨. 또 되게 훈남이신데요?
그러니까요.
근데요.
아,
와, 오전에는 진짜 더 이쁘시다. 시즌 원보다. 판광옥 씨.
판광옥 씨.
판, 판광옥.
판광옥 씨. 그 지천지 판광옥.
아, 병재 씨.
네.
시즌 투에도 매기.
병재 씨, 저 지국 씨.
아, 지국 씨. 시즌 투에도 매기요.
다 같이 건강 지금 이렇게 따라하고 있습니다.
배불러.
확실히 근데 이게
배불러?
응. 너무 든든한데?
행복해서처럼 이렇게 한번 또 웃고 나면은 마음도 편해지고.
꼬기들, 저희는 토스트를 다 먹었고 이제 언박싱 하려고요.
어디서 보냈는지, 어떻게 보내게 됐는지, 누가 보냈는지, 왜 보내게 됐는지.
설명해?
음,
자, 이걸 받게 된 경위를 말씀드리자면요. <clears throat> 우선 겨울이 오빠가 도베르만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같이 노매뉴얼 팝업하는데 가지 않으련? 그래서 오빠가 함께 겨울이 오빠와 노매뉴얼 팝업에 갑니다. 그래서 겨울이 오빠가 같이 도와줘서 너무 고맙다고, 원래는 아이스크림을 사준다고 했나?
음, 아이 설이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아, 설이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다 사줄게요 했는데 오빠는 거기서 같이 컨텐츠 찍으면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골랐는데 그 옷을 겨울이 오빠가 준 거야? 그 노매뉴얼 대표님이 준 거야?
노매뉴얼에서 주는 건데 이제 겨울이가 거기 대표한테 부탁을 해서 설이 것도 같이 보내주면 안 되냐 해서.
어. 어. 아, 그래서 아무튼 오빠는 같이 도와준 사람이기 때문에 거기서 흔쾌히 오빠가 고른 옷들을 줬고, 근데 그 와중에 겨울이 오빠가 어, 근데 이거 르마니 형 여친 설이도 하나 주면 안 돼? 이렇게 먼저 선뜻 물어봐 줘가지고 저도 졸지에 받게 됐습니다. 패딩이라 그랬나?
패딩.
기대됩니다.
자, 일단 저는, 저는 바지가 없으니까 바지부터 볼게요.
헉, 그, 그 주황색 먼저.
제 바지가 두 개인가 받았거든요.
포장지가 되게 안 시끄러운 포장지다.
엄청 두꺼운 비닐 포장지야. 개 두꺼운 포장지야.
아, 그러네. 약간 지퍼백스러운. 우와.
요거는 이렇게 바지에 주름이 달려있는,
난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주름 그 나일론 소재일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아, 그거 아니야. 어, 제가 이거 먼저 입겠습니다.
네, 입어주세요.
이게 여기가 주름이 막 져가지고 엄청 이쁘게 주름이 잡히더라고.
어.
지금 그냥 이렇게 보면 좀 이상한데,
어, 그냥 그렇게 보면 살짝.
아니 너무 반듯하게 편해가지고 온라인 쇼핑몰에 보면은 이렇게 보여가지고 바지가 이상, 이상하게 보인대.
어. 어.
근데 실제로 입으면 되게 이쁘거든.
음.
대신에 이제 신발을 안 신으면 너무 발 밑으로.
어, 찾아서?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주름이 잡히는 거예요.
보자. 오, 예쁜데?
이렇게.
예쁘네.
이렇게. 근데 얘가 지금 아직도 다려져서 이게 좀 펴지면 더 이뻐 좀.
음,
그래서 거기 매장에 있었던 건 진짜 이뻤어.
예쁘다.
좀 자연스럽게. 얘는 너무 지금 너무 반듯하게 다려져 있지.
근데 엄청 커 보이는데?
나? 몰라. 그냥 딱 맞아.
딱 맞아?
어.
어, 되게 큰 줄 알았어.
한 삼십 정도 되는 사이즈인가 봐.
음.
자, 그 다음에
우와.
주황색이거든요. 이게 이 털애기 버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두 가지라고? 우와. 헉! 뭐 완전 돈 많아 보여.
털애기, 털애기 버전이 두 개 있어. 예전 나, 나 약간 이거 연두 색깔 같은 거 스투시에 나왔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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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니트. 걔는 이렇게 털애기는 아니었지만.
응.
근데 그 스투시 파란 색깔 털애기 스, 그 가디건도 약간 그 느낌 나가지고.
음, 가디건. 일로 들어봐. 이거 왜 이렇게 올라갔어? 예쁘다. 엄청 부드러워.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저번에 입어봤었던 거. 네.
와, 접히니까 되게 조망망하다.
근데 이거는 거기 매장에 없었는데 내가 입고 싶다고 하니까 주연이가 보내줬어요.
어, 와, 지금, 지금 봐도 느낌 너무 이상해. 그때도 그랬지만.
주연이가 내가 입고 싶다 하니까 이것도 보내주겠다고 하면서 보내줬어요.
감사합니다.
다 이렇게 반사, 빛반사가 되는 reflective 소재거든요. 어때요?
와, 이제 진짜, 헉, 이거 봐. 완전 화면에 이상하게 나온다고. 이거 봐. 투명인간 망토 입으신, 입은 것 같지 않아?
그래?
이상하지 않아?
몰라, 나 지금 여기서 잘 안 보여.
진짜 이상하게 나와. 이거 봐.
응. 약간 그런.
어떻게 이런 원단이 있지?
근데 이렇게 빛 반사 안 된 상태에서 보면 그냥 회색인데.
아, 얘 진짜 이상해, 지금. 내가 못 볼 사람 보고 있는 것 같아.
네, 이렇게.
꼭 영화에서 씨지 처리하는 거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멋있어요.
다른 바지 보여줄게요. 벽돌 쌓여있는 것처럼 생긴 바지인데요. 이렇게 되는 바지예요.
우와.
이 자켓이랑 세트거든요.
셋업이야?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오.
얘는 좀 사이즈가 한 사이즈 더 작은 미디움 사이즈고, 쟤는 라지 사이즈인데 입으면 진짜 개섹시남이에요.
딱 맞게?
제 여러분들의 심장을 훔치겠습니다.
응? 왜 남의 심장을 훔쳐요?
조심하세요.
내 심장 훔친 걸로는 만족 못하세요?
저는 상습 절도범이라서요.
전과자네.
네. 짜잔!
와, 누가 안에 아무것도 안 입으래요?
여러분들의 심장을 훔치려고요.
훔쳐졌어요, 여러분?
이렇게 입으면 멋있지.
오늘 머리도 잘라가지고 되게 섹시해.
응.
응.
멋있죠, 이렇게.
네.
핏이 이뻐요.
그러네.
이게 셋업으로 입으면, 입으면 되게 이, 이거 나 이거 벽돌 모양 보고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이뻐요.
그래, 저 엄청 오빠 슬림하게 입으니까 느낌이 완전 섹시하네.
어, 핏 자체가 좀 슬림하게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오빠 이렇게 입-, 슬림하게 입어도 멋있다.
나 이렇게 잘 안 입는데, 그지?
응.
근데 이거 진짜 멋있어가지고.
슬림 섹시하게 좀 많이 입어주세요.
네. 자, 그 다음에 대망의 네, 설이 거예요.
나예요? 나예요? 오빠는, 오, 오빠는 안, 패딩 없어?
아니, 나 패딩 하나 있어. 설이 먼저 입어.
다른 거야? 똑같은 거야?
달라.
아. 그럼 여러분 제 패딩 보실래요?
자.
겨울이 오빠 감사합니다.
노매뉴얼, 노매뉴얼 잘 보이게.
주현님 감사합니다. 잘 입겠습니다.
따, 따,
우와, 반짝반짝한 거네?
네, 겨울이가 직접 고른 거예요.
어? 겨울이 오빠가 진짜 골라준 거.
겨울이가 이거 보내주라고 그래가지고요.
딱 봐도 이쁘네. 어때요? 숏이다, 숏.
딱 맞는다, 딱.
어, 딱이다.
S 사이즈인가 아마 그럴 거야.
S?
어.
우와, 저 이런 패딩 없었는데 어떻게 알고.
그래서 그냥 자주 입겠지.
응, 완전.
딱 보자마자 설이가 좋아하겠다 생각했어 나도.
그리고 요즘 이렇게 이런 글로시한 패딩이 또 유행이라대요.
맞아요.
역시 최겨울, 역시 스타일 가이드. 이야, 감사합니다. 아, 제가 요즘 이렇게 후줄근하지만 다음에 지대로 입고서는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그럼 그 설이 겨울 내내 잘 입겠다, 그치?
감사합니다. 어, 나 그냥 맨날 입을걸? 아니, 스몰인데 나한테 팔 짧지도 않고 이거 있어가지고 바람도 안 들어오고 그리고 막 너무 뚱뚱해지지도 않고 되게 가, 가벼워.
그지?
오빠는 더 글로시하네. 와, 나보다 더 글로시야. 와, 차이 봐. 와.
이거는 작은 사이즈 없다 그랬나? 그래가지고
그래, 이, 이런 글로시가 유행이긴 해요, 여러분.
아예 쌉글로시예요.
와.
어, 어, 지금 약간 눌려 있어서 그런데 얘가 좀 이제 살아나면은 저 이거 바이크 탈 때 입으면은 또 이렇게 섹시함 되겠죠.
어, 좀 방방. 오.
이렇게 저는 딱 이렇게 해서
뒤에서 난 핸드폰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노매뉴얼이 생각보다 이번 시즌 옷이 좀 약간 섹시한 느낌이 좀,
아, 그리고 겨울 오빠가 좋아하는 투웨이 지퍼.
이번 시즌 약간 이 패딩으로 버티겠네요.
나도.
아, 근데 좀 비교되는데?
왜?
글로시가 오빠가 너무, 너무 쌉글로시라 가지고 좀 비교되는데?
전 관종이라서.
아, 같이 이거 똑같이 입고 있으면 오빠가 너무 튀잖아. 언박싱 끝이야?
응, 끝!
짜란 짜란 짜란. 플루부아입니다, 여러분. 저번에 제가 플루부아 샀잖아요. 히노키 레더 맡아보고. 근데 제가 그거 잘 쓰고 있는데 플루부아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거 협찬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히노키 말고 모닝 소일 향 해봤어요. one pick이 히노키고 two pick? 이 픽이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또 써보고 괜찮은지 또 후기 남길게요. 끝!